안녕하십니까, EPI Advisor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최근에 FactSet, 즉 미국의 그리고 글로벌 기업들의 실적을 통계를 내고 그리고 실적에 관련된 정보를 서비스하는 회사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메릴린치, 즉 미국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이제 증권사에서 낸 보고서입니다. 이 보고서의 차트에서 보시게 되면 이게 value와 모멘텀 스타일의 상대 주가의 궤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즉 two standard deviation, 즉 99% 확률에 해당되는 지점이 0.7, 0.3 정도에 해당되는 값인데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소위 말하는 모멘텀이 더 좋다. 그러니까 모멘텀의 어떤 주식 스타일이 성과가 더 좋다는 의미고요. 그리고 밑으로 내려오면 낼수록 value 스타일이 좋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즉 확률적으로 봤을 때 이 0.3 가까이 오게 되면 이 상대 값들이 밑으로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0.3이 가까워지면 가까울수록 value가 좋다는 의미고요. 그리고 반대로 0.7이 되면 될수록 오히려 모멘텀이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즉 value 스타일이 더 매력적이냐, 모멘텀이 더 매력적이냐, 즉 밑으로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value가 매력적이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차트에서 볼 수 있는 것들은 크게 두 가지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런 value 스타일이 최근에 바닥을 찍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언제 발생하느냐 보시게 되면 2003년에서 5년 사이에 있었던 China boom, 즉 인플레이션의 이벤트가 있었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리만 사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보시게 되면 이때가 테이퍼링이 처음 있었던 그 시기고요. 그리고 최근에 여기에 코로나19의 이벤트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러한 점을 찍을 때마다 보시게 되면 value가 가격이 바닥을 치고 올라오는 형태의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진하게 표시가 되는 구간은 보시게 되면 이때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즉 value가 가격이 되게 저평가 상태로 좀 오래 가거나 그렇게 임팩트가 빨리 회복되지 못하고 시간이 조금 있었던 부분은 이런 인플레이션인 것 같습니다. 이번도 마찬가지인 것 같고요. 차이나발 인플레이션이 시작됐었던 시점과 상당히 유사한 형태의 패턴을 보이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따라서 value 스타일이 충격을 받게 되면 가격이 떨어져 가지고 오히려 저평가된 부분이 시장에서 매력적인 부분이 생기게 되고, 그런 회복 구간을 보시게 되면 한 1.5년 전후가 되겠습니다. 즉 한 1년에서 2년 정도의 회복 구간이 나타나고요. 즉 이런 인플레이션 자체가 value 스타일의 어떤 성과를 보여주는 데 있어서는 1에서 2년 정도의 성과가 좋은 성과가 나타났다라는 부분을 참고 삼아 보시게 되면, 이번에 인플레이션으로 지금 시장에서 흔들리고 있는 부분들이 만약에 이런 차이나 때와 비슷하다라고 하게 되면 지금 시장이 좀 불안하긴 하지만 1에서 2년 동안은 value 스타일이 주가가 좋을 수도 있겠다라는 힌트가 분명히 여기 존재하는 것 같고요. 만약에 그렇다 하지 않다 하더라도 이게 9년처럼, 즉 리만 사태처럼, 테이퍼링 때처럼, 최근에 코로나 때처럼 이런 정도의 단기간에 회복을 한다 하더라도 최근에 6개월에서 1년 정도의 회복 구간이 있었다는 걸 감안하시게 된다고 한다면 단기적으로는 어쨌든 value 스타일이 조금 더 유리해 보인다. 이런 모멘텀보다는, 즉 모멘텀이라고 하면은 순수히 이제 valuation이나 이익의 모멘텀을 기초로 해서 주식을 매매하는 방법을 뜻하는데요. 하지만 저희가 value라고 보통 부르는 것들은 낮은 valuation을 가지고 있는 주식들을 얘기를 하고요. 소위 말해서 가성비가 있는 주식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익 대비해서 주가가 싼 것들. 뭐 예를 들면 여기서 보여주는 것처럼 PE ratio가 낮은 주식들을 보통 말하는데요. 이런 싼 주식으로 거래되고 있는 주식들이 이런 구간에서는 꽤 매력적이다. 그리고 이번에는 인플레이션 효과가 있었던 구간과 약간 유사한 형태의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는 부분에 참고를 해 두시게 된다고 한다면 현재 좀 미국 시장도 그렇고 한국 시장에서도 좀 불안한 부분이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도 분명히 성과를 낼 수 있는 주식들을 찾아내는데 분명히 좋은 잣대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런 부분들이 이런 차트가 이렇게 많이 올라가거나 아니면 이런 부분에서 깨고 내려오거나 이런 모습이 보이게 된다고 한다면 저희가 업데이트해서 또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후에 저희가 요거에 관련된 힌트를 가지고 있는 한 1개월 정도의 미국의 어떤 개별 주식들의 성과를 가지고 또 설명하는 프레젠테이션을 또 추가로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